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12월 11일 수요일, 오늘은 무명중투 3번, 그 다음에 종자 좋은 환엽산반 하나, 그 다음에 무지하게 큰 천상 하나, 총 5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난초는 세촉의 무명중투입니다. 무명중투 치고는 굉장히 거칠고 색감이 뒤로 갈수록 극황으로 되는 난초입니다. 난초가 전체적으로 종자는 되게 좋아요. 그리고 아직은 이제 난초가 이제 배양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정리가 된 상태가 아니라서 가져가시는 분은 이걸 두 분으로 나눠서 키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요 난초는 에라린이 조금 거칠게 키운 난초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가져가서 좀 정성을 들이면 좋은 품종의 난초가 될 것 같아요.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개수는 많은데 조금 짧아요. 요거는 어떤 거냐 하면은 좀 에라린 분이 조금 습하게 키웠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신화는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뿌리도 나고 다 나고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가을 되면 분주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는 좋거든요. 이게 이 난초 폭이 1.2나 나와요. 1.2나 나오고 굉장히 난초는 좋은 난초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무명중투의 사이즈는요, 21에 1.2입니다. 아주 광엽이고요. 가격은 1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 아주 종자가 굉장히 좋은 극황색의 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아요. 무명이지만 뭐 진짜 잘 그냥 송정이라 그래도 속을 정도로 잎도 두껍고 색감도 좋은 난초입니다. 요 난초를 길이가 상당하거든요. 길이도 상당하고 강엽이에요. 뿌리를 한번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뿌리는 뭐 조금 짧은 면은 있지만 색깔 뭐 개수고 생장점이고 다 살아 있거든요. 조금 짧긴 해요. 그래도 한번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아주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색감이 기가 막히게 좋은 난초예요. 뒤쪽들도 뒤쪽에 여기 이제 잎이 조금 이렇게 잘린 부분들이 있는데 뒤쪽들도 색감이 안 변해요. 뒤쪽들이 색감이 오히려 더 극황입니다. 요거는 요 종자 좋은 요 중투의 사이즈는요, 전증 기준으로 할게요. 두 촉이고요. 23에 1.0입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난초는 사실 오늘 제가 추천하는 난초입니다. 거의 무지에 가까운 산반호에서 시작해 가지고 화려하게 전면 산반호로 들어오는 종자입니다. 근데요, 요 난초가 무지하게 넓고 무지하게 두껍습니다. 아주 종자성은 최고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신화처럼 무늬가 들어와서 고정이 된다면 아마 새로운 품종이 탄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요 난초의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뿌리 많아요. 뿌리 많고요. 뿌리 엄청 좋습니다. 신화 하나 딱 붙었죠. 여기도 또 붙었습니다. 여기도 붙었습니다. 그리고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거의 구촉 이쪽에 거의 무지예요. 무지에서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이번엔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게 색감이 극황입니다. 올 신화촉에는 제가 한번 이렇게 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이래야 돼요. 올 신화촉에는 기가 막히게 무늬가 들어왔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두꺼운지 아세요? 플라스틱입니다. 완전 플라스틱이고요. 사이즈도 크고요. 이 폭이 1.4입니다. 굉장히 좋은 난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 환엽 산반은요, 16cm의 넓이는 1.4입니다. 13mm나 돼요. 1.4cm나 됩니다. 요 환엽산반의 촉수는 3촉이고요. 가격은 제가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 천상 두촉입니다. 근데 최상작이에요. 29에 0.8입니다. 사이즈가 30cm 가까이 되는데요. 요 천상은 무늬가 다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신화 쪽으로는 금계열 3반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뿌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 너무 커서 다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신화 쪽이거든요. 신화 쪽에는 금계열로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들어왔죠? 또 여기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도 들어있고요. 구촉보다는 신화 쪽이 훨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그래서 저는 내년쯤에는 금계열 3반 천상 최상작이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판매를 합니다. 그다음에 신화가 하나 붙었는데요. 신화가 빨개요. 뿌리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요 천상의 사이즈는요, 두 촉이고요. 29에 0.8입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 무명중투입니다. 아주 종자는 좋고요. 그러니까 제가 <clears throat> 이제 뒤촉을 한촉을 따놓은 상태에서 신화를 올린 난초입니다. 이 난초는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구촉을 신화를 올리기 위한 희생타로 해서 이제 신화 쪽에서 세력을 받아서 작품을 만들어야 되는 난초입니다. 근데 신화가 상당히 좋아요. 입엽성이고요. 잎끝도 좋고 색감도 좋고 다 좋은 난초거든요. 그래서 내놓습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입니다. 뿌리는 뭐 구촉은 희생타니까 괜찮고요. 신화 쪽에 꼬리가 아주 생장점 살아있는 게 4개가 나고 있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요 난초는요, 모양이 요렇거든요. 색감도 좋고 다 난초 좋아요. 요 난초의 사이즈는요, 구촉은 16에 0.8이고요. 구촉은 0.8이고요. 16에 0.8이고 신화는 9cm에 0.6입니다. 가격은 저렴하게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1일 수요일 중순의 첫날입니다. 저는 이제 난초를 하기 위해서 정년퇴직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 난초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유튜브 하시는 회원분들이나 전국의 애란인 분들 많이 만나 뵙고 살아가는 이야기를 같이 그려가면서 애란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예. 뭐 소운난실 유튜브 좀 부족하고 그런 거 많아요. 하지만 많이 도와주시고요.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